안녕하십니까? 인생의 복잡한 문제들을 말씀으로 단칼에 해결해주는 김종근 목사의 쾌도 남마입니다. 모압 전쟁에서 삼국 연합, 이스라엘, 유다, 에돔이 승리를 목전에 두고 돌아간 것은 모압 이교의 우상인 그모스에 대한 두려움 때문인가요? 아니면 적국의 왕이지만 그가 왕위 계승자인 세자를 번제로 드리는 모습을 보고 느낀 황당함 때문에 이스라엘 군대가 비록 승리를 눈앞에 두고 있지만 자발적으로 포위를 풀고 물러간 것인가요? 이방신에 대한 두려움과 황당함에 관한 복잡한 문제를 하나님 말씀의 가르침으로 명쾌하게 해결해 드리겠습니다. 모압 전쟁에서 어떻게 이스라엘, 유다, 에돔의 삼국 연합이 결성되었으며 그들은 왜 승리를 목전에 두고 돌아갔나요? 열왕기하 삼 장 이십육 절에서 이십칠 절입니다. 모압 왕이 전세가 극렬하며 당하기가 어려움을 보고 칼찬 군사 칠백 명을 거느리고 돌파하여 지나서 에돔 왕에게로 가고자 하되 가지 못하고 이에 자기 왕위를 이어 왕이 될 맏아들을 데려와 성 위에서 번제를 드린지라. 이스라엘에게 크게 경노함이 임하매 그들이 떠나 각기 고국으로 돌아갔더라. 모압 왕 메사는 아합 때까지 이스라엘에 엄청난 양의 조공을 바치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아합이 죽은 후 모압 왕 메사가 배반했습니다. 이에 이스라엘 왕 여호람은 유다 왕 여호사밧에게 사연을 들려주며 같이 모압을 치겠느냐고 의사를 묻습니다. 여호사밧은 내가 올라가리이다. 나는 당신과 같고 내 백성은 당신의 백성과 같고 내 말들도 당신의 말들과 같으니이다 라고 대답하며 기꺼이 동참합니다. 이 반응은 조금 과도한 느낌이 들 정도로 적극적입니다. 왜 그럴까요? 이스라엘 왕 여호람은 여호사밧의 며느리인 아달랴의 오빠였습니다. 여호사밧은 대략 일 년 전쯤에 사돈 아합과 길르앗 라못 전쟁을 치른 바도 있었습니다. 아합은 그 전쟁에서 죽었습니다. 그러므로 여호사밧은 사돈을 생각해서라도 그 아들의 전쟁 제안에 이렇게 적극적으로 화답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재미있는 내용이 하나 더 있습니다. 분명히 이스라엘 왕이 유다 왕에게 제안한 것이 전부인데 전쟁하러 나서는 왕들은 셋이라는 사실입니다.
구 절은 이스라엘 왕과 유다 왕과 에돔 왕이 가더니라며 전쟁의 개시를 말합니다. 여기 왜 갑자기 에돔 왕이 언급되고 있나요? 더군다나 열왕기상 이십이 장 사십칠 절에 의하면 그때 에돔에는 왕이 없었다 라고 기록합니다. 그렇다면 이 전쟁에 참여한 에돔 왕은 누구인가요? 같은 절의 후반부에 답이 있습니다. 그 절은 그때 에돔에 왕이 없었고 대신에 섭정 왕이 있었더라고 말합니다. 섭정 왕이 무엇인가요? 현대인의 성경을 읽으면 선명해집니다. 그 당시에는 에돔에 왕이 없었고 유다 왕이 그 대행자를 임명하였다. 그렇습니다. 섭정 왕이란 유다 왕 여호사밧이 임명한 대행자, 곧 봉신 왕입니다. 그러나 유다 왕 여호사밧은 이스라엘 왕 여호람의 제안을 받고 자신이 임명한 봉신 국가인 에돔 왕까지 전쟁에 참여시킨 것입니다. 여하튼 그렇게 삼국연합이 결성되어 모압과의 전쟁에 나서게 됩니다. 우회로를 택해 전선으로 이동하던 중에 광야에서 물이 떨어져 곤란한 처지를 당합니다. 엘리, 이때 엘리사의 도움으로 난관을 극복합니다. 마침내 만난 양측이 대치하던 날 아침에 물이 햇살을 받아 붉은 피처럼 보입니다. 모압군은 그것이 적진에 일어난 자중지란의 결과라고 오해합니다. 그리하여 모압군은 노력한 일만 남았다고 방심하여 오합지졸의 자세로 적진에 들어갑니다. 반격에 나선 동맹군은 아무런 저항도 받지 않고 모압의 온 땅을 파죽지세로 밀어붙여 길하레셋 성까지 점령합니다. 그 성은 사방이 협곡으로 둘러싸인 가파른 언덕 위에 세워진 난공불락의 요새로 오늘날 엘케락이라고 불립니다. 모압 왕 메사는 전세가 급박해지자 칠백 명의 돌격대로 포위를 뚫으려고 시도하지만 그마저 실패합니다. 최후의 순간이 왔습니다. 메사는 마지막 선택을 합니다. 이에 자기 왕위를 이어 왕이 될 맏아들을 데려와 성 위에서 번제를 드립니다. 그런데 이 번제의 결과를 전하는 본문의 내용이 뜻밖입니다. 이스라엘에게 크게 경노함이 임하매 그들이 떠나 각기 고국으로 돌아갔더라. 메사는 왜 왕자를 번제로 드렸을까요? 그리고 동맹군은 승리를 목전에 둔 상황에서 왜 갑자기 포위를 풀고 각기 고국으로 돌아갔을까요?
비운의 제물이 된 모압 왕자의 희생이 효력을 발휘한 것일까요? 발휘했다면 어떻게 된 것인가요? 번제를 받은 모압의 신 그모스의 진노가 내린 것일까요? 아니면 왕자의 희생 앞에 전의를 다지는 모압 군대의 모습을 보고 동맹군들이 당황하며 겁을 먹은 것일까요? 그들에게 임하였다는 경노함이란 과연 무엇일까요? 메사는 왕자, 그것도 자기 왕위를 이어 왕이 될 세자를 데려왔습니다. 그리고 그를 번제로 드렸습니다. 그들의 신 그모스에게 바치는 것입니다. 세자를 번제로 드리는 것은 정치적으로는 왕위를 끝낼 각오를 다진다는 의미입니다. 그러나 종교적으로는 국가신 그모스의 진노를 달랜다는 의미입니다. 이 희생을 통해 그모스의 은혜를 힘입고 적을 이길 수 있는 힘을 얻으려는 것입니다. 그는 이 의식을 조용히 치른 것이 아니라 성 위에서 진행했습니다. 피하가 모두 보는 공개된 장소입니다. 말할 것도 없이 아군에게는 최후의 각오를 다지게 하고 적군에게는 극도의 공포심을 일으키는 속셈입니다. 틀림없이 비장하고 장엄하게 의식을 진행했을 것입니다. 그 결과 이스라엘에게 크게 경노함이 임하였고 그 결과 그들이 떠나 각기 고국으로 돌아갔습니다. 이게 무슨 말인가요? 경노함으로 번역된 히브리어 케체프는 통분함, 큰 분노, 재앙, 진노, 당황, 큰 충격 등으로 번역됩니다. 이런 다양한 번역은 본문에 이 케체프의 주어가 나타나 있지 않은 데에서 비롯됩니다. 주어를 모압신 그모스로 보느냐, 모압의 군대로 보느냐, 아니면 이스라엘의 군대로 보느냐에 따라 해석이 달라집니다. 즉, 첫째는 그모스의 진노가 되고, 둘째는 모압 군대의 분노가 되며, 셋째는 이스라엘 군대의 당황이 됩니다. 케체프의 정확한 성격을 단정할 수는 없습니다. 그러나 성경 본문이 그것을 이교의 우상인 그모스의 진노로 기록하였을 리는 없습니다. 그러므로 모압 군대의 분노나 이스라엘 군대의 당황으로 보는 것이 좋습니다. 여기서 어떤 역본도 취하고 있지 않는 또 다른 이해를 제시해 봅니다. 케체프에는 파편, 조각, 나무의 꺾임 등의 의미가 있습니다. 그것이 사람의 마음에 적용되면 마음이 조각조각 나뉘는 것을 뜻합니다. 그렇다면 이 말은 비록 적국의 왕이지만 그가 왕위 계승자인 세자를 번제로 드리는 모습을 보고 느낀 동맹군들의 마음의 애석함이 될 것입니다.
이 이해가 옳다면 이 구절의 의미는 이스라엘 군대가 비록 승리를 눈앞에 두고 있지만 자발적으로 포위를 풀고 물러난 것이 될 것입니다. 이런 이해가 본문의 표현인 떠나 각기 고국으로 돌아갔더라는 문장의 분위기와 잘 어울립니다. 이 문장에는 동맹군이 두려워하거나 당황하였다는 뉘앙스는 없습니다. 결론입니다. 첫 번째, 모압 전쟁에서 이스라엘, 유다, 에돔의 삼국 연합이 결성된 이유에 대해 열왕기상 이십이 장 사십칠 절에서 그때 에돔에는 왕이 없었기 때문이라고 언급한 것은 그 당시에는 에돔에 왕이 없었고 유다 왕이 그 섭정왕을 임명했다라는 말에 의하면 유다 왕 여호사밧이 이스라엘 왕 여호람의 제안을 받고 자신이 임명한 봉신 국가인 에돔 왕까지 전쟁에 참여시켰다는 뜻입니다. 둘째, 모압 전쟁에서 삼국 연합이 승리를 목전에 두고 돌아간 것은 모압 이교의 우상인 그모스에 대한 두려움 때문이 아니라 비록 적국의 왕이지만 그가 왕위 계승자인 세자를 번제로 드리는 모습을 보고 느낀 황당함 때문에 이스라엘 군대가 비록 승리를 눈앞에 두고 있지만 자발적으로 포위를 풀고 물러난 것입니다. 셋째, 천팔백육십팔 년 팔월 십구일 모압 땅에서 사해로 흘러드는 아르논 강의 북쪽에 위치한 디반에서 메사돌이라고도 하고 모압돌이라고도 하는 한 돌이 발견되었는데 이방 왕이 그들의 신 그모스를 찬양하기 위해 남긴 이 돌은 역설적이게도 구약 성경의 기록이 단순히 꾸민 스토리가 아니라는 것을 묵묵히 증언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